신인 연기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네.
올해도 신인들의 활약이 아주 두드러졌습니다. 생애 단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는 신인 연기상 부문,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저도 꼭 받아보고 싶긴 한데요.
네.
<laughs> 과연 오늘은 어느 분에게 영예가 돌아갈지 궁금합니다.
네, 수상자 발표는 전년도 수상자인 조민수, 김자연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노란 머리예요.
가발이 아니래요, 저 머리는.
진짜 자기 머리래요.
네, 인사하시고요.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조민수 씨께서 신인 남자 연기상 후보부터 발표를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성우 조민수입니다. 김자연 씨 지금 기분이 어때요?
<laughs> 작년에 상 받을 때도 굉장히 떨렸는데 올해 상을 이렇게 드리러 올라왔는데 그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저도 왜 지금 더 떨릴까요?
자, 여러분.
자, MC 자리를 노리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저 두 분이 지금 굉장히 위험한 행동을 하고 있어요. 준비되어 있지 않은 멘트로 사람 긴장하게 하지 마시고. 자, 네, 빨리 좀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떨리니까 바로 빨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4 KBS 라디오 연기대상 신인 남자 연기상 먼저 후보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성우 전종구,
기운 햇살이 강물에 반사되어 병서의 뒷모습이 실루엣으로나 보였다.
할머니 앞에서 스타킹 벗으면 어떡해, 병신아! 야, 빨리 가려! 야, 이게 지금 무슨 그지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어. 아니, 너 때문에 다 불렀어. 빨리 나가. 야, 아무튼 야, 이거 들고 빨리 나가라고, 이씨!
성우 김현수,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걔가 돈이 있나요? 걔가 3천 다카트를 꿔주는 게 가능하단 말입니까? 나가! 야, 이 씨부랄 세상아!
성우 심임종,
왜 안 해? 나한테는. 왜 나한테는 미안하다고 안 해? 밀어내고 밀어내고 계속 밀어내고 미안하다고 왜 안 해, 난? 알았어. 다 그만해.
성우 신범식,
참으로 세상이 야속하다는 생각이 들었어. 처음엔 화가 나고 억울하기도 하고, 그리고 당신 몹시 그리웠어.
그렇군요. 이 아침에 보는 일몰, 우리만의 독특한 현상, 우리마을 만세! 네요? 예?
성우 박진우.
전 공부를 잘해요. <laughs> 네, 맞아요. 공부가 체질에 맞는 것 같아요.
주지스님! 우리말을 할 줄 아는 조선인을 데려왔습니다.
왜 우리 엄마가 죽어야 한대? 우리 엄마처럼 착한 사람이 왜 이렇게 일찍 죽어야 하는 건데? 왜?
자, 성우 윤용식.
자, 이거는 무조건 써봐야 그 진가를 아는 조호와 luxury elegance perfect 아주 그레이트한 물건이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자, 제가 한 방에 나눠드릴게요.
순간 투가리가 부딪히며 내는 소리가 왜 그렇게 서럽게 들리더냐. 삶의 고단함마저도 아름답게 볼 줄 아는 시인의 마음이 담긴 책. 눈물은 왜 짠가나.
자, 그럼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4 KBS 라디오 연기 대상 남자 신인상 윤용식.
윤용식.
축하드립니다.
2014 KBS 라디오 연기대상 신인 남자 연기상 시상에는 이인숙 라디오 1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2014 KBS 라디오 연기대상 신인 남자 연기상 윤용식. 위성우는 신인 연기자로서 남다른 열정과 능력을 보여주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KBS 한국방송사장 조대현.
네, 축하드립니다. 자, 네, 굉장히 빨리 들었어요.
벌써 드렸군요. 네.
용식 씨 잠시만, 뒤로, 네, 뒤로 잠시만 빠져주시면.
잠시만요. 소감은 잠시만 있다가 네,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신인 여자 연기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김자연 씨 수고해 주세요.
네, 김자연 씨. 지난 1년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말을 거시네요.
네, 아까 조민수 씨가 월권을 하길래. <laughs> 잘 보내셨어요?
아, 예. 네, 잘 지냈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아니요.
없으세요? 네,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2014 KBS 라디오 연기대상 신인 여자 연기상 먼저 후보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성우 전영수.
가엾은 사다다마, 그런 일이 있었구나. 사다다마, 어떤 사연이 있는지 나한테 내 얘기를 들려주지 않겠느냐.
못해 베리키어. 거기에 옷 벗어봐. 팬티까지 올라간다.
성우 한혜정.
살면서 겪는 다양한 경험을 반추하고 그것을 프로파일과 연결해보는 것이 WPI를 잘 활용하는 길입니다.
얼른 나가요 좀. 밥때 다 됐어. 장사 좀 합시다. 손끝이 문드러지게 홍어 쪄서 대학 보내놨더니 대모질이나 해대고 그런 놈이 내 자식이에요?
성우 김현정.
누구시길래 그리 당당히 잠자리를 요구하시는지요?
저 인간이 여기가 무슨 저작거리 술집인 줄 아나. 아이고 이봐요 홍씨.
선생님, 저 현경이에요. 그날 고맙습니다.
성우 이아름.
우리 옥정이? 잘난 양반 독보짜리들은 형수를 그리 부르나? 이런 미친놈 같으니라고. 저리 비켜! 좋다 이거야. 애당초 내 사람이 아닐지 모른다고 각오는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게 왜 박예리가 아니고 당신이냐고!
성우 길라영.
KBS 무대 신과 함께.
이런 놈의 삭시. 날고지도 안 하면서 어찌 몸을 이리로 사쳐 들먹는지 몰라.
그걸 자립이라고 부른다면 나도 할 말은 없지만 그건 내 길은 아니야.
여전히 왜 살다 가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습니다.
성우 우성은.
지금의 남편을 만난 것은 뜨거운 볕이 내리쬐던 2003년 8월 베트남 남쪽에 있는 수오디엔 놀이공원에서였다.
대박이다. 뭐야, 내가 왜 이러지? 아무래도 사랑에 빠진 것 같아요. 사랑해요, 민규 오빠. 그럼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2014 KBS 라디오 연기대상 여자 신인상. 김현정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김현정 씨 무대로 올라와 주세요.
시상에는 이인숙 라디오 1국장님께서 계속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드레스 좀 보세요.
와, 전 국민이 이 드레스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머나, TV가 아닌 것이 한스럽습니다.
세상에. 네, 일단 시상하겠습니다.
어머나,
2014 KBS 라디오 연기대상 신인 여자 연기상 김현정. 위성우는 신인 연기자로서 남다른 열정과 능력을 보여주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KBS 한국방송사장 조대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상 받으시고요.
아, 또
꽃도 받으시고요. 네.
꽃다발 무대가, 성선녀 선배님, 아유, 국장님 감사합니다.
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발표해주신 조민수 군 그리고 김자연 양 자리에 들어가셔도 이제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고요.
자, 수상 소감 안 들어볼 수 없죠.
들어봐야겠죠. 네.
어느 분부터 하실래요?
일단은 뭐 윤용식 군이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김현정 씨 울고 계시니까, 예.
네. 자, 죄송한데 윤용식 씨 소감 말씀하시기 전에 손에 들고 있는 트로피 위로 한번 번쩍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아, 저 아까 봤는데, 저 또 받고 싶어요.
네. 아, 정말 이번에 디자인이
바뀌었나 봐요, 디자인이.
아,
저거 한번 받고 싶어요.
네. 열심히 연기를 하셔야겠네요. <laughs> 자, 수상소감 윤용식 씨 해주시죠.
아, 네. 아, 지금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지금 이 자리에 올라오니까 아까 EXID 볼 때보다 더 떨리네요. 아, 네. 너무 부족한데 아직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런데 저한테 이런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고요. 한편으로는 또 이 상을 받아도 될지 또 의문도 듭니다. 워낙 또 저희 동기들 다들 다른 남자 동기들도 2년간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 같이 노력하면서 얼마나 열심히 잘하는지 옆에서 같이 봐왔기 때문에 제가 이 상을 받아도 될까 싶지만은 저희 동기들이 다 이렇게 나서서 뭔가를 하는데 굉장히 숫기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지만 대타로 나와가지고 쑥스러움 받으라고 하는 걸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이 상 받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우리 동기들 너무나 사랑하고요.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항상 선배님들이 하시는 <laughs> 말씀이지만 일단은 부모님께 가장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부장님, PD님들, 효과 선배님들, 네, 음악 감독님들, 선배님, 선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일일이 제 성함은 거론하지 못한 점 <laughs> 따로 나중에 제가 직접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진정되셨어요? 네. 뭔가 <laughs> 할 말이 많았던 것 같은데 정리가 안 되네요. 막상 올라오니까. 너무 감사하다는 말밖에 드릴 말씀이 없고요. 정말 여기 들어와서 그냥 성우로서 이제 기능인이 아니라 정말 가슴으로 연기하라고 항상 지도해 주신 선배님들 그리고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네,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무슨 말을 하는지 본인도 잘 모르고 있어요, 지금.
네.
<laughs>
네, 그리고 같은 드레스를 입은 여자 입장에서 정리 조금 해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상을 먼저, 예. 그러실 줄 알았어요. 마이크를 먼저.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 조금 내려서.
자, 우리 김현정 양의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키가 작아서. 안녕하세요. 김현정입니다. 주변에서 울지 말라고 <laughs> 하셨는데 또 모처럼 울어버렸네요. 전속 생활하면서 수도 없이 부딪히고 깨지고 해체되는 과정을 겪으면서 내가 정말 잘 가고 있는 건가라는 수많은 <laughs> 의문과 이 길이 정말 맞는 길인가라는 생각들 참 많이 했었는데요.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laughs> 하라고 주신 상으로 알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도 안 보이는 길을 가겠다고 오랜 시간 부딪히고 있는 맏딸을 채근하지 않고 묵묵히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사랑하는 아빠, 엄마 그리고 동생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많은 가르침 주시고 같이 힘들어하고 아파해 주시고 엄마 같은 멘토 역할을 해주셨던 성선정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2년 동안 가족들보다 더 많이 보면서 지지고 볶고 했던 <laughs> 우리 38기 동기들 다들 너무 고생 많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여러분, 앞으로 평생 천방지축 철들지 않는 따뜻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요. 김현정 씨 잠시만요. 잠시만요. 마이크 앞에 잠시만 서주십시오. 네, 서주시고요. 네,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요? 메이크업 하는데 한 3시간 걸렸죠?
그 드레스는 어디서 구하신 겁니까?
이 드레스는 협찬 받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윤종식 씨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두 분이 인사할 때 여러분 큰 박수로 앞으로 더 잘하라는 격려 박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자, 차렷! 경례! 네, 감사합니다. 네. 참, 우리 이선 씨께.